빨리 고기 해.
빨리 고기 해.
아.
굶어 죽겠다.
양념할 테니까 너가 구워.
어?
양념할 테니까 너가 구워.
양념 한 김에 고기도 해.
아우, 뒤질 것 같아 진짜. 진짜, 진짜 나 골반도 아파.
착하네.
야.
허리도 아파.
어쩌라고.
네.
리아. 아빠 떼. 아빠 떼. 고기 해줄게.
응.
하나 씨가 너무 착해.
진짜 착하다.
거절을 못해.
아니 양념을 왜 해요? 그냥 여기 전라도 목포라서 그러냐? <laughs> 아니 양념을 왜 그냥 고기 구워 먹으면 되잖아요.
그냥 생고기를 입에 쳐넣어.
그래. 아니 이거 뭐 양념을 해줘 이게.
나 혈압약도 먹어야겠다. 아우.
아이고. 왜? 어라 어라.
아파서 그런가 봐.
아픈가 봐, 아픈가 봐.
우와.
저거 배 뭉친 거야.
그러니까 무리하면 안 된다니까요.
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힘이 좀 붙이더라고요.
아, 입덧까지 있어.
그 자리에서 솔직히 나 나가고 싶기도 했어.
입덧해요?
이제 곧 끝나가긴 해요. <laughs>
입덧할 때 주방에 누가 들어가.
아 진짜.
시켜 먹든가 좀 어떻게. 아유.